오메!
안녕하세요. 오리엔탈 메디슨 한약제제를 소개하는 오메튜브입니다. 계속 한방제제라고 얘기하다가 정식 명칭이 한약제제라서 앞으로는 한약제제라고 부를 예정인데요. 약사님들 중에서는 이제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대충 감이 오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일반인들은 잘 모르실 테지만 오늘은 치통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게 있는데, 이빨이 아픈 상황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제 치과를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될 때는 꼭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. 뭐 이빨 자체가 깨져 있거나 이빨이 파여 있거나 뭐 누구한테 아구지를 맞아서 막 한 대 맞아서 옥수수 나갔어, 막 잇몸이 찢어졌어, 뭐 이런 직접적인 그 물리적인 치아나 잇몸의 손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날 약으로 해도 안 되거나 엄청 비효율적이에요. 이미 조직이 다 망가져 있잖아요. 그래서 한약제제는 이런 거를 마법같이 막 짜잔 하고 이제 이빨을 막 새로 나게 만들고 막 파인 이빨이 메워지고 깨진 이빨이 다시 붙고 이렇게 만들 수가 없어요. 애초에 유전적으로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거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약국에 이제 그래도 그나마 약국에 가면은 쉽게 구할 수 있는 편인 요거 사위탕, 아이고, 은치환이라는 걸 저는 가지고 있는데, 요 사위탕, 그리고 진짜 눈 씻고 찾아봐도 찾기 힘들어서 이제 단종되기 직전인 그런데 이제 아직까지는 생산되고 있는 청위산 덴치로라고 이제 정우제약 거예요. 청위산 요 두 가지입니다. 얘네들 보면 이제 효능 효과에 뭐라고 써 있느냐, 이제 둘 다 위열에 의한 치통이라고 나와 있어요. 이 두 가지는 치통에만 딱 직접, 이 두 가지 말고는 이제 치통에만 딱 직접적으로 타겟되어 있는 한약제제가 약국에 없습니다. 왜냐, 그 열 때문에 생기는 통증, 즉 열통이 제일 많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빨이 아픈 원인이 뭐 여러 가지긴 하지만 오늘은 다른, 다른 내용 말고 딱 위열 요거에만 포커스를 맞출 겁니다. 그러면 이 위열이 뭔데 위열 때문에 이빨이, 이빨이 이제 아프다는 건지를 알아야죠, 그죠? 그 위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위장의 위, 어, 그 스토막, 예, 그겁니다. 그럼 위열은 위에 열이 있다는 건데, 위가 막 뜨겁다? 위가 막 핫해, 핫해? 막 이제 아, 만지면 막 아 뜨거, 막 이게 아니고요. 한방적으로 이제 위는 몸에서 쓰이는 기와 진액, 즉 에너지와 물질을 생성하고 발산, 즉 필요한 곳으로 이제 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. 만들어서 뿌려주는 거예요. 근데 이 기능이 너무 항진되어 있는 걸 열이라고 한방에서는 이름을 붙인 거고, 그래서 위에 열이 많다는 거는 위가 너무 항진되어 있어서 기와 진액, 특히 기, 열, 에너지가 많이 뿜어져 나오는 걸 얘기합니다.
근데 위는 어디랑 연결돼 있죠? 이제 식도하고 이제 입이랑 이렇게 연결돼 있죠. 그래서 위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이 잇몸 조직으로 이제 강하게 전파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그쪽에 열이 강하게 전파되면 그쪽에 기와 혈 순환이 떨어지고 그래서 통증이 생깁니다. 이게 통즉불통, 불통즉통이라고 이제 한방에 대전제가 있는데, 통하지 않으면 통, 아프고 통하면 아프지 않다, 뭐 이런 말인데, 뭐가 안 통할까요? 혈이 안 통하면 아픈 겁니다. 주어가 혈인 거예요. 피. 어, 혈순환이 안 되면 혈이 정체가 생기고 이제 고여있는 건 어떻게 된다? 썩는다. 그럼 뭐가 생긴다? 염증. 그래서 위열이 많으면 치통이 생기는 겁니다. 음, 그러면 위열이 많은 건 어떻게 알 수 있느냐? 그걸 알아야겠죠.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일시적으로 이제 위열이 많아질 때가 있고 체질적으로 위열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. 일시적으로 위열이 많아지는 건 위에 열을 발생시키는 음식을 먹을 때가 제일 많습니다. 이거는 누구나 걸릴 수 있어요. 평상시 체질과는 관계없어요. 아프기 전에 뭐 먹었냐만 확인하면 돼요. 주로 뭘까요? 예, 그렇습니다. 술, 술, 음, 그놈의 술. 아니면 고기, 뭐 기름진 고기, 뭐 이제 아니면 곱창 뭐 이런 거, 소화 잘 되는 고기. 예, 거의 다 이제 술이랑 고기, 그리고 매운 거, 의외로 매운 거, 빨간 음식들, 빨간색 음식들, 고추 막 잔뜩 들어간 거, 마늘이나 뭐, 어, 난 뭐 매운 거 잘 먹어서 이런 거 안 맵던데 이러면 안 돼요. 내 입에는 안 매워도 음식이 성질이 맵고 뜨거운 겁니다. 위에 들어가면 다 열 만들어요, 똑같이. 체질적으로 위열이, 위열이 많은 사람은 어떠냐 하면 이제 에너지를 막 많이 만들어서 막 뿜어내니까 몸에 열이 많아요. 막 한겨울에 반바지 입고 메리야스 입고 돌아다니고 난 안 추워 막 이러고, 잘 때도 절대 덥게 못 자고, 그리고 몸에서는 또 그 열을 밖으로 빼야죠. 어떻게? 땀구멍 열어서 땀으로 뺍니다. 그래서 땀도 많아요, 평상시에. 그리고 그 열을 식히기 위해서 찬물도 엄청 좋아하죠. 뜨거운 물 못 먹어요. 이런 사람들이 이제 바로 평상시에 위열이 많은 체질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사위탕, 청위산 뭐가 다를까? 그게 문제인데, 그죠? 아씨, 또 길어지겠다. 간단히 말씀드리면 일단 전제 조건 깔아야 됩니다. 위열이 원래 있던지 아니면 뭘 먹어서 생겼던지 하는 사람이 반드시 이거 필수. 자, 통증 자체가 강하고 염증이 별로 없으면 청위산, 청위산. 그리고 통증도 있고 잇몸도 붓고 염증도 있으면 사위탕.
난 둘 중 하나만 쓸래. 그러면 사위탕. 근데 심한 통증이 잘 안 들어요. 그리고 원래 위열이 사-, 많은 사람한테 이제 꾸준하게 쓸래. 그러면 또 사위탕. 여기 사물탕 들어가 있거든요. 그 위열 때문에 생긴 게 아닌 것 같다. 이러면 쓰지 마세요. 그냥 다른 거 양약, 건식 뭐 이런 거 드세요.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먹어봤는데 안 낫는다. 그러니까 먹지 마세요. 그거. 지금 다르잖아요. 잘, 잘 안 듣겠죠. 부작용 안 나면 다행이고. 어, 다른 원인으로 인한 통증, 예, 뭐 예를 들어서 한통, 차가운 통증 이런 거 쓰면 안 나아요. 적당히 있는 위열이 오히려 꺼지면 더 골치 아프거든요. 막 차가워지는 거죠. 그냥 막 이빨, 이빨 아프다고 하기만 하면 무조건 뒤도 안 돌아보고 사위탕 딱 줬다가 나중에 안 듣는다고 이제 한약제제 안 듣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어, 그냥 다른 거 주십시오. 다른 거 드시고. 저희 약국에 오셨던 한 분이 계신데 아직 젊은데 삼십 대인데 이제 이빨이 나만한 게 없대요. 임플란트를 한다 하시더라고요. 이게 이, 그 뭐 단순하게는 이빨 관리를 제대로 못했네 할, 뭐 이렇게 할 텐데 그게 아닌 거예요. 병원에서도 잘 원인을 몰라요. 뭐 염증이 심하다고 하죠. 그냥 원래 잇몸이 약하시네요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어떻게 약한지는 얘기 안 해주죠. 음. 저를 좀 그분이 이제 잘 믿으시는 분이라 좀 여쭤봤어요. 증상을 여러 가지 물어보니까 이제 땀 많고 열 많고 한겨울에 반바지에 찬물 아니 못 먹고 이제 이런 원래 위열이 심한 사람. 그래서 사위탕 자신 있게 드렸어요. 꾸준히 드시라고. 며칠 있다가 이제 다시 오셨습니다. 그거 드시고서 너무 좋다고, 이런 거 있는 줄도 몰랐다고. 그래서 이제 한 한두 달 꾸준히 드시게 한 다음에 이제 더 이상 뭐 임플란트 이런 거 그 치과 안 가시고 이제 증상들이 이제 다 없어지고 나서는 이제 증상 생길 때만 드시라고 그냥 그렇게 적당히 안내해드렸고, 또 이제 하나는 약국에 오시는 어르신 한 분 계신데 마르셨어요. 일시적으로 오는 거는 체질하고 상관이 없다고 했죠 아까. 외국에서 오래 사셔가지고 한방 잘 안 믿으시고 뭐 이제 저도 그닥 잘 믿으시는 편은 아니에요. 현대의학 좋아하시는데 어느 날은 이제, 이제 어이 약사 양반, 내가 이빨이 아프고 이제 염증이 생겼는데 잘 안 낫네 하시면서 이제 뭐 혹시 약사님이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어? 뭐 이렇게 어-, 원래 어른들 반말 존댓말 섞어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제 기억에는 그날에 아마 전날에 뭐 드셨는지를 여쭤보고 아마 위열을 발생시키는 음식이 확인돼서 뭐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. 그렇게 스쳐 지나간 거라. 그래서 이제 사위탕을 한 이, 삼 일치 드렸던 것 같아요. 그 일단 사위탕 드린 건 확실하고, 그리고서 며칠 있다가 다시 오셨어요. 아, 저, 뭐 이제, 아, 거참 신기하네. 병원 다녀도 안 낫던 게 그거 먹으니까 낫대 하면서 이제 고맙다고 선물로 책 한 권 주셨습니다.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지-, 책이 집에 있네요. 인터넷에서도 이제 사위탕 찾아보면 매니아들 있거든요. 상당히 내용이 많아요. 생각보다. 병원에서 해결 못한 잇몸 염증을 사위탕으로 치료했다는 셀프 후기도 좀 꽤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
청위산 같은 경우에는 저도 뭐 많이 쓰진 않고 케이스도 그닥 많지도 않고 피드백도 못 받고 뭐 이제 해서 소개해드릴 만한 케이스가 딱히 없어요. 죄송합니다. 원래 사람 심리가 그래요. 이제 약을 너무 잘 줘서 약 먹고 간단하게 나오면 안 와요. 네, 원래 되게 간단한 증상이었나 보다 하고 이제 오해를 하죠. 네, 저는 박터지게 고민했는데. 음. 그래서 드린 분들은 잘 들었을 거라고 이제 셀프로 위안 삼고 있고요. 네, 없는 얘기는 지어서 안 합니다. 저는 뭐 정확한 시험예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. 약사님들이라면 이제 사위탕 정도는 다들 어느 정도는 아실 텐데, 오늘의 포커스는 이제 단순 효능 효과가 아니라 이럴 때 써야 한다, 그리고 청위산이라는 것도 있다 정도를 좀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좀 만들었고요. 주의사항 잊지 마시고 함부로 남용하지 마시고 꼭 증상을 맞춰서 쓰시기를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빨 아픈, 아픈 분이 많이 오는 곳은 요거 사위탕 요거는 기본이고, 이거 기본이고, 요거만 놓지 마시고 요거 청위산 꼭 써보세요. 포인트를 좀 다르게 쓸 수가 있습니다. 만족도도 좀 더 높을 거고요. 그리고 이제 혹시나 그 혹시나 만약에 치과 쪽 종사하시는 분이 이제 제 영상 보신다면 이제 부탁 좀 드리려고 추가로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음, 이렇게 해야 양방 한방 콜라보가 될 것 같아서, 또 대한민국에서 이제 그 분야를 두 개를 다 한꺼번에 다룰 수 있는 직종, 유일한 직종이 이제 약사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치통이랑 기초 체온 또는 뭐 이제 체력 뭐 관계, 뭐 아니면 잇몸 염증의 빈도와 땀이 나, 많이 나는 사람의 몸 상태와의 상관관계, 뭐 아 이건 안 되겠다, 허증으로 땀 날 수도 있어서, 뭐 하루에 냉수를 마시는 양과 횟수의 상관관계, 뭐 이런 거 연구 좀 해서, 아, 그 잇몸 염증과 냉수와의 상관관계 이러면 좀 골치 아프니까 그게 아니고, 이제 냉수를 즐겨 먹는 사람의 몸 상태와의 상관관계, 뭐 이런 거 연구 좀 해주세요. 이게 답 나와 있거든요. 상관관계 있다고 이미 오래전부터 밝혀진 사실이에요. 음. 한약제제가 evidence가 없다고 무조건 이제 까고 안 믿기보다는 이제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밝혀내보면 이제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를 이제 한방이랑 양방이랑 같이 맞춰서 밝혀내보면 현대의학에서도 접근 방법 자체가 좀 달라질 수 있고 나올 수 있는 아웃풋이 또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이제 이래야 이제 진짜 한방 양방의 콜라보레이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, 와, 씨, 십일 분 넘었다. 진짜 줄이, 줄인 건데 끝내겠습니다. Adiós.